왜?
선양이는 지금 연락하는 효인 양과 만나면 교제를 시작하시겠습니까?
어. 효인이만 좋다면 전 상관 안 하겠어요.
근데 내 촉이 효인 양이
날 싫어하겠지.
아니 괜찮을 것 같아.
괜찮은 것 같아요?
내 촉을 알잖아.
만약에 안 괜찮다.
나는 우선이랑 일찍 헤어질 것도 알았어 나는.
니 본다 씨발.
그리고 한지랑 호준이도 일찍 헤어질 거 알았어 나는.
나 안 될 것도 알았어? 나 안 될 것도 알았어?
너? 누구랑?
우선이야.
너?
잠깐만, 그러면은
100% 알았지 그래.
너랑 하은이랑 키스할 것도 알았어요?
이딴 식으로 말하면 씨발 영훈아 서운하다. <laughs>
그러면 서영이랑 효인 씨랑 네가 서영이 네가 말해. 효인 씨랑 효인 씨가 아무리 뭐 족같이 생겨도 너는 만날 거라고 약속을 딱 해줘 여기서.
효원이만 좋다면 전 만날 수 있어요.
아무리 족같이 생겼어도.
아, 예.
오케이, 그러면 종현이랑 약속을 하세요.
근데 성이 뭐야?
김.
김?
자, 새끼손가락 걸고.
나 김 예상했어. 김효은이라고 예상했어. 성씨를.
아, 그것까지 예상했어? 오케이. 자, 새끼손가락 걸고 둘이 빨리.
근데 서영아, 난 너 진짜 이쁠 것 같아, 김효은. 진짜 네가 되게 이쁠 것 같으니까 네가
은진이보다 예쁠 것 같아, 못생겼을 것 같아. 은진이보다.
은지 비교 안 될 것 같아.
와.
누구급이면은 장태급일 것 같아.
It's beautiful.
장태.
우와! 헐. 소름. 소름.
대신에 맞다면은 너 나한테 고마워해 그만.
빨리 손가락 걸어.
고마워하지 당연히. 고마워는 돈 드나?
근데 대신에 네가 노력을 해야지 이제 일단.
시간 드나? 노력이야. 나 열심히 해.
진짜 이쁠 것 같아 효은이.
계약 끝.